네, 지금 저는 세부에 왔습니다. 여기 필리핀 세부에 왜 왔냐? 바로 도장 깨기. 다른 나라 체육관에서 이제 운동하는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베트남 갔을 때 어, 상당히 그 재밌더라고요. 다른 나라에서 같이 운동한다는 게. 그래서 이번에 필리핀 여행 일정을 지금 한 십 일 정도 잡은 상태입니다. 어, 격투 trip이죠. 무사수행. 필리핀 그 세부 아래쪽 섬부터 한 바퀴를 쭉 돌려고 해요. 보홀까지. 지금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세부 주짓수라는 곳이고, 원래는 예약을 통해서 가야 되는 곳이라고 하는데 어, 일단 가보겠습니다.
Because boxing, we do this. Ready? Go. Kickboxing, we do extend. We do extend. Okay, why? Because there's a kick. If I do this one, you push me, boom. Okay? Jab, straight, hook, uppercut. Okay? Inside elbow is like this. So you're going to do inside elbow. Okay? Inside, forward. Inside, forward. Yes. So then, step, move, go back. Go back. Forward. Okay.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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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Good. Okay? Go back. Push. Kick. That's good, that's good.
Two times to your body.
Two, again. Twist yeah. Three, that's it. Backward. Yeah. Backward. Knee.
Nice. That's it, two times.
Backward.
Nice.
Jump. Step. Yeah. Twist. Yeah. Move. Yes, and then do it in one motion. Move. Mm, that's it. Mm, that's it. And then
네, 세부 주짓수 엠엠에이 짐에서 지금 막 운동 끝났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이게 주짓수 클래스가 있고 킥복싱 클래스가 따로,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 시간대에는 킥복싱 클래스를 한다고 해가지고 킥복싱 클래스 진행했습니다. bandage를 안 갖고 와가지고 이백 페소 더 내고서 빌렸습니다. 그래서 총 칠백 페소, 한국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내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다 일 대일 코칭을 해주시고 또 스파링도 할 수 있거든요. 또 시설도 되게 깔끔하고 에어컨도 되게 빵빵하게 틀어줘가지고 되게 쾌적하게 운동 잘했습니다. 샤워 시설도 당연히 있고요. 네, 숙소 들어가가지고 조금 땀 좀 식히고 다음 운동 또 진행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물어봤는데 이제 제가 주짓수를 한다고 하니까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노기 주짓수 클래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침에 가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묵고 있는 호텔입니다. 네, 일 박에 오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상당히 좋죠. 와, 풍경 봐라. 제가 그 한국에 있을 때도 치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필리핀이 진짜 뭐가 됐든 간에 다 밥을 같이 주는 것 같아요. 치밥, 돼지밥, 고기밥, 어, 근본입니다. 단백질 섭취. 음. 아니, 이거 진짜 맛이 자메이카 똥다리 치킨 맛이야. 와. 사실 제가 그 베트남 갔을 때는 그 음식이 잘 안 맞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 필리핀은 뭔가 짜고 달고 자극적인, 어, 너무 맛있는데? 와.
Are you Korean? Hey, You have a you're a, you're a vlogger.
여기 친구들이, 필리핀 잼민이들이 <laughs> 와, 어, 활발하네.
You have you have a girlfriend?
<laughs>
You have a chicks? Chicks?
어?
Chicks? You have a chicks?
어, 아니, 잼민이 친구들 이거.
아니
아니, 그래도 뭔가 그 필리핀 친구들이, 필리핀 애기들이 좀 사는 애들인 것 같은데? 어, 옷 입은 게 다르네. 어, 아, 저 앞에 부모님들이 식사하고 있구나. 역시. 숙소 꼭대기에 이런 헬스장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오늘 일 일차, 이 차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다 덤벨밖에 없어가지고 덤벨로 할 수 있는 그 격투기 훈련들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 레슬링 트위스트라고 그 레슬링 선수들이 하는 덤벨 훈련이 있는데 그거 일단은 오 세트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운동으로는 이제 그 어깨 덤벨 트위스트 변형 동작으로 어깨 위로 이렇게 올려서 던져주는 거 밀어주기 진행을 또 오 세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그 제가 바디빌딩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운동도 최대한 바디빌딩의 고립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공부를 했었는데, 확실히 그 바디빌딩을 이 투기 종목이랑은 좀 상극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최근에 주짓수를 하고 있는데 주짓수를 하면서도 고립 동작을 하더라고요. 제가 고립을 하면서 <laughs> 땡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거는 바디빌딩 스타일보다는 최대한 그 plyometric 스타일, 힘을 좀 폭발적으로 던져주는 느낌으로 동작들을 다 수행을 하자라는 마음으로 요즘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운동으로는 그 dumbbell row, dumbbell row인데 크롱 row라는 dumbbell row가 있거든요. 고립을 신경 쓰지 않고 폭발적으로 들어 올리는 그런 운동입니다. 예전에는 저 크롱 row라는 운동에 대해서 어, 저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저게 운동이 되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격투기 훈련 부분에서 바라보면은 어, 상당히 어, 좋은 운동이더라고요. 이제 오 세트하고 네, 오늘 이 차 운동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어쨌든 이렇게 이 차 운동 격투기식 웨이트 훈련 네, 세 종목 오 세트씩 진행을 했습니다.